네, 영숙아 대학가자라는 시리즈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자매 시리즈도 있습니다. 철수야 좋은 대학 가자. 남녀 차별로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남녀를 대표로 해서 이름을 불러본 겁니다. 영숙아 대학가자, 이번 시간은 도시공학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는 전공, 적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여유를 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시리즈입니다. 도시공학, 말 그대로 도시공학이죠, 뭐. 그죠? 도시공학 분야는 도시가 안고 있는 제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해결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방법을 탐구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도시, 이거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게 도시지만 이게 문제가 심각하죠. 동물을 예로 들어서 얘기해봐도 동물들도 사는 서식지가 자연이 아니라 이렇게 가둬놓거나 동물원 같은 데도 그렇겠죠. 마찬가지로. 이런 데 가둬놓으면 하지 않던 동성애도 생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부병 아는 거 이런 거는 뭐 이렇게 너무나 광범위한 일이고, 인간도 사실은 도시에서 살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지는 않죠. 사실은 도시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역사로 보면 굉장히 맨 뒷부분에 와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성냥갑처럼 생긴 데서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인간한테 맞겠느냐? 맞지 않다. 뭐 이거는 뭐 대충 생각해봐도 다 알 수 있는 얘기죠. 그런 문제를 아마 도시공학에서는 고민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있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됩니다. 도시공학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과의 공학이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법이나 행정, 인문사회 학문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겁니다. 자, 이런 얘기는 뭐냐면 좀 더 상상력이 들어갈 수 있는 과일 수도 있다 이겁니다. 앞으로는 학문들이 계속 변할 겁니다. 도시공학이라고 했지만 도시공학도 이제 앞으로도 또 많이 이름이 바뀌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신 것처럼 도시교통, 건설환경 이렇게 조금씩 변해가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학문이라고 하는 것도 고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과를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보다 더 앞서가는 공부를 하거나 연구를 해볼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학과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학생부 수능 반영 비율 나왔죠. 2015년도 수능을 기준으로 해서 반영 비율 나와 있고요. 반영하는 영역들 역시 나와 있습니다. 다음 중요한 거죠. 백분위와 내신 나와 있습니다. 백분위 뭐라고요? 정시에서 지원 가능한 그런 성적을 평균 내가지고 백분위로 지금 표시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데도 있죠. 어딜까요? 유명하죠. 시립대. 시립대 도시공학과, 이거는 뭐 당연히 서울시에서 만든 거니까 상당히 점수가 높게 형성돼 있습니다. 다음 내신입니다. 내신은 뭡니까? 수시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 내신 전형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원 가능한 누적 석차 등급 평균 성적입니다.